네, 지금부터 역시 대입을 좀 해볼게요. 대입. 네, 얘는 무한대를 대입하라고? 무한대 대입하라고? 해보자. 뭐 하란 대로 하자. 자, 대입한다. 일 번부터 해볼게요. 무한대 더하기 일. 뭐 하란 대로 하자고. 삼 곱하기 무한대 빼기 이 해보자고. 자, 그러면 분모는 뭐냐? 무한대 더하기 일은 얼마게요? 겁나 큰 거에 대해 일 더한 거야. 그럼 겁나 크겠지. 또 겁나 큰 거에 삼 곱해서 겁나 크겠지. 이 살짝 뺀 거야. 얘는요, 겁나 큰 거분에 겁나 큰 게 되는 거네. 아, 이거 어떻게 하니? 답은요, 삼입니다. 삼, 답은 삼. 뭔 헛소리야. 답은 얘는 오분의 이입니다. 얘는 답은 무한대입니다. 이거의 답은 빵입니다. 야, 어떻게 하냐. 자, 잘 보세요. 자, 최고차항만 비교하는 겁니다. 무한대. 이렇게 아까는 숫자였죠? 근데 지금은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로 가는 경우는 최고차 항만 보는 거예요. 자, 몇 차? 이거 일 차죠? 일 차만 보는 거예요. 이거 이 차식이죠? 밑에 이 차식이죠? 이건 다 버려. 안 본다고, 안 본다고. 자, 이거는 이 차식이죠? 이것만 봅니다. 아래는, 아래는 일 차식, 위에는 일 차식, 아래는 이 차식. 분모, 분자 각각 제일 큰 것만 찾는 거예요. 최고차. 제일 큰 것만. 어, 근데요, 얘는요, 일 차, 일 차 똑같죠? 그러면 그 앞에 있는 계수로 답을 구하는 겁니다. 따라서 얘는 일분의 삼이 돼서 삼이 되시는 거고요. 얘는 이 앞에 계수로 오분의 이에서 오분의 이 보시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근데 분자가 크다. 그러면은 위에가 더 큰 무한대인 거야. 더 큰 무한대인 거예요. 그럼 상황이 지금 이런 거야. 음, 얘가 작은 무한대인 거고요. 얘는 큰 무한대인 거야. 무한대긴 하죠. 얘가 겁나 빠른 거지. 아, 얘도 가긴 가. 가긴 간다고. 하지만 얘는 겁나 빨리 촤 이렇게 간다고. 따라서 이거는 이렇게 보신대요. 자, 반면에 얘는 이 차죠? 그럼 얘가 아래가 더 큰 거야. 얘 큰 무한대, 얘가 작은 무한대가 되는 거죠. 분모가 더 커지는 상황인 거네. 따라서 얘는 영이 되는 겁니다. 왜냐면 얘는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겠어요. 무한대분의 백은 얼마였죠? 쉽게 해볼까? 무한대분의 일 얼마였죠? 얘는 영이라고 했잖아요. 얘랑 똑같은 논리인 겁니다. 밑에가 더 큰 거니까 더 밑에가 커서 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네 개, 요 두 개 정도 외웁시다. 위에가 더 크면 그냥 무한대, 아래가 더 크면은 얘는 영이 되시는 거죠. 어렵지 않죠? 예제. 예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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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얼마야? 이거, 어? 이거 이 차네? 이거 일 차네? 가 아니고요. 다 푸시는 거예요. 자, 다 푸시는 겁니다. X제곱 x 플러스 일 위에다 전개할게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빼기 일이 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이 차, 이 차. 그럼 정답은 뭐냐? 정답은 쫙, 쫙, 일. 그래서 정답은 일분의 삼 보실 수 있겠어요.
자, 이거 어떻게 하냐? 얘부터 해볼까요? 자, 분모 몇 차예요? 분모는요, 얘는 일 차가 되는 겁니다. 분자는 몇 차예요? 분자는 이분의 일 차가 되는 겁니다. 자, 왜냐면 최고차만 보는 거니까 이건 버린다고 괜찮죠? 버려도 된다 말씀드렸죠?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는 x가 되는 거고 얘는 x의 이분의 일 제곱이 되는 거예요. 루트 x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일 차. 따라서 분모가 더 큰 거죠. 따라서 하면 얘는 뭐라고? 영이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차수로 보시는 거예요. 차수로. 자, 또, 또 해볼게. 자, 이거 해보자. 지금 얘는 또, 이거 대입해볼까? 무한대 대입할까? 무한대 제곱 플러스 무한대 루트 빼기 무한대 요거네요. 루트 무한대 빼기 무한대 무한대 빼기 무한대 이런 거네요. 이건 뭐냐고. 역시 몰라. 식을 바꿔주세요. 식을 바꿔. 어떻게 바꾸냐고. 유리화 해볼까? 제 경험상 루트 나오면 거의 백 퍼센트 유리화더라고. X제곱 플러스 x 빼기 x 곱하기 루트 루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가 되고요. 여기에다가 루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가 되시는 거죠. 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요 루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 쫙 x제곱 플러스 x 빼기 쫙 x의 제곱 해서요. 이렇게 두 개가 쫙 털리네. 이해되시죠? 는 다 왔다. Limit 잘 들려요? X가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야야야야 짱짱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 얘가 x가 되는 거죠. 잘 봐라, 잘 봐라. 얘가 핑크색을 써볼까? 얘가 일 차입니다. 얘는요, 얘가 일 차입니다. 얘는요 일 차입니다. 이거 버리는 거잖아. 루트 x의 제곱 본다고요. 그럼 얘는 x가 되는 거잖아. x의 일 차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제일 앞에 있는 거 계수 보자고. 이거 얼마니? 이거 일 맞죠? 일. 이거 얼마니? 이거 일 맞죠? 여기 얼마니? 이거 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뭐가 되냐면 일 루트 일 플러스 일 돼서 답은요 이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연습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연습 한번 해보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사 엑스 이렇게 있대요. 자, 그러면 최고차만 보는 거죠. 왜냐면 얘가 무한대로 가고 있는 상황인 거니까요. 자, 얘는 일 차고요. 얘도 일 차고요. 얘는 일 차입니다. 오케이? 콜? 그 다음 두 번째는 무엇을 봐야 되냐면 이거 사 보셔야죠. 이 보셔야죠. 삼 보시는데 루트 삼이다. 루트 삼. 그러면 얘는요, 답은 사, 이, 루트 삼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아셨죠?